안녕하세요. 지선우 수학학원의 김진구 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내신에 도움이 되는 꿀팁을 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반말로 시작하는 꿀팁 제작소 오 초 컷, Let's go! 자, 고일 공통수학 이 내용입니다. 자, 기울기가 더하기 일 혹은 빼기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 오 초 컷. 예제, 얘는 삼 마이너스 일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도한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보니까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네요. 먼저 풀이 과정을 보고 옵시다. 자, 풀이 과정은 이거랑 똑같아요. 여기 있는 요 식을 규칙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규칙. 그러면 x로 정리를 하면 얘는 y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y는 x 더하기 일이 될 텐데 여기 있는 요 놈을 인풋, 대입할 값이야. 그러면 이 각각 x, y 자리에다가 넣는 거지, 점의 좌표를. x좌표는 삼이었으니까, 그리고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그러면 아웃풋이야. 이제 나오는 값을 구하면 끝인 거지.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y는 사네. 이게 끝. 자, 그러면 요게 답인데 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직선의 기울기 일짜리가 있고 요 점을 내가 그냥 임의로 할게. A, B라고 하자. 그리고 얘 대칭이 되는 값, 이놈을 C, D라고 하자. 근데 얘가 기울기가 일이다 보니까 얘는 x는 A 그리고 y는 D를 구하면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얘 길이를 이용하는 거야. 먼저 여기 있는 식 자체가 y로 정리하면 y는 x 더하기 일인데, 자, a를 집어넣은 값, a를 집어넣은 값이 뭐랑 같아지는 거야? d랑 똑같아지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게 뭐가 돼? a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마찬가지야. 여기는 y좌표가 b고 여기 있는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 더하기 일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빼기 요 길이는 b에서 a 더하기 일 뺀 거니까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그럼 요 길이를 a에서 더해주면 된다는 거야. 똑같이 b 마이너스 a 빼기 일 이렇게 될 테니까. 맞아? 자, 그러면 여긴 c 값은 뭐 a는 사라지니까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여기는 식의 구조가 아까 방금 보여줬던 거랑 똑같다라는 거야. 봐, 여기는 C, x좌표잖아. 그치? 여기는 B, y좌표잖아. 즉 y 빼기 일이라고. y 빼기 일, y 빼기 일 이거랑 똑같다고. D야, D. 새로 나와야 되는 y좌표지. 그게 전에 있던 A, 즉 x좌표를 에다가 플러스 일 한 거랑 어때, 규칙이? 똑같다고. 그게 다 어디서 나온 거야? 주어진 예에서 나온 거란 말이야. 직선이 기울기가 일이니까 가능했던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거 연습해두면 아주, 아주 빠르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연습해 봅시다.
자, 점 삼, 마이너스 일인데 어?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네? 그럼 thank you지. 어떻게 하라 그랬어? 기울기 일인 직선에 대해 대칭인 거 찾았어? Thank you 한번 외쳐주고, 그리고 얘는 규칙이다. x는 y 마이너스 일, y는 x 더하기 일. 그래서 각각 x, y에 삼하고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그러면 나오는 x, y가 바로 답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사. 끝. 다음 문제. 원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의 방정식을 찾으시오야. 근데 기울기가 일인 직선인 거 발견했네? 그러면 thank you. 여기 있는 게 원이라는 게 반지름은 안 바뀔 거니까 원의 중심인 사, 일에 대해서만 대칭하면 되잖아. 그럼 마찬가지야. 규칙이 있어, 규칙. x로 정리하면 y 더하기 일, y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각각 x, y에다가 사하고 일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그 나오는 결과값이 바로 답인 거지. x는 이가 될 것이고 y는 삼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일. 요게 답입니다. 끝. 어렵지 않죠? 괜찮지? 자, 그리고 얘 다음 문제인데 직선 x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일은 영을 직선 얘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요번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대칭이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아까 거랑 좀 달라. 아까는 점이었고 얘는 직선이잖아. 그치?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는지 우선 결과부터 그리고 이제 풀이 과정까지 한번 보고 옵시다. 이게 나온 게 뻔한 건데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나는 구할 때 어떻게 구할 거냐면 규칙은 어차피 같을 거 아니야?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야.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x 대신 원래 주어졌던 x 대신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거를 대입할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 y 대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거를 대입할 거란 얘기지. 자, 실제로 대입한 다음에 결과물을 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식을 정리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y 하고 얘는 상수 부분 그냥 날아가는 거네. 는 영 이렇게 되지. 요게 답입니다. 자, 역시나 이게 왜 이러는지 알려줄 거야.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상태니까 마이너스 일인 직선 한번 그려볼까? 자, 그리고 여기는 요 점이 a, b라고 할게요. 그리고 대칭되는 값, 요 값을 c, D라고 하자. 역시나 대칭이니까 수직이고 얘는 요놈이야. 뭘 이용하는 거였냐면 얘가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걸 이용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 얘 x는 a 요놈이고 집어넣었어. 여기 있는 식이 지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요거잖아. A 집어넣으면 나오는 게 뭐냐? D 값이 뭐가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c 값도 한번 찾아볼 거야. 봤더니 요 좌표가 b, 얘 집어넣은 건 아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었잖아. 그럼 요 길이는 차이를 빼면 되는 거니까 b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이거란 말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똑같겠지? 그러면 여기 나오는 요 좌표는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얘는 a에서 요 놈을 빼버리면 되지. 자, 뺐어. 그럼 나오는 이제 c 값이 나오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럼 봐봐. 얘는 아까 했던 거랑 식이 똑같아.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실제 우리가 대입을 하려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A 대신에 뭘 대입할지, B 대신에 뭘 대입할지 이거야. 그럼 봐봐. 여기 있는 거 관계식 구했으니까 A로 정리하면 뭐가 돼? A는 마이너스 D 플러스 일 이거지. 그래서 여긴 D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Y좌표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자, 식을 보니까 어때? 얘랑 똑같지? 얘도 마찬가지야. B에 관해서 정리해. B는 마이너스 C 플러스 일이지. 여기는 C는 마찬가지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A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A란다. B에다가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똑같이 여기 이 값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럼 이게 집어넣으면 돼. 나오는 값 똑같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럼 다시 앞에 와서 연습합시다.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야? 어, thank you. 규칙은 있어요. x는 마이너스 y 더하기 일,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거야. 근데 얘는 어떻게 하면 된다? 원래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구한다야. x 대신 마이너스 y 더하기 일 대입하고 y 대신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대입해서 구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영. 끝. 자, 물론 이제 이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봐. 여러 번 돌려보서 얘는 체득을 해야 됩니다. 체득을 해서 시험에 꼭 써먹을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잘 모르겠으면 학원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찾아오셔도 돼요. 자, 영상을 보시고 꼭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이!